스킨택 제거 적절한 방법은? 스킨택 수술로 문의 주신 분의 사연입니다. 그분의 아기가 귀에 스킨택이 있다고 하십니다. 집에만 있을 때는 몰랐는데 사람들을 만나고 나니 스킨택에 대해 자꾸 물어보는 것이 신경 쓰였다고 하시는데요. 아이가 좀 더 크고 나서 수술해 주려고 했는데 빨리 해주고 싶은 마음이 커지셨다고 합니다. 아이가 이제 막 백 일 지났는데 어린아이인지라 수술이 걱정이 되셨다고 하시고요. 그래서 상담을 받아보고 싶어서 전화를 하셨다고 하십니다. 스킨택은 아기 귀에 혹이 생기는 선천성 기형을 말한답니다. 스킨택 또는 귀젖이라고도 불리는데요. 스킨택 안에 연골이 들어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구 환경이 악화되면서 우리 먹거리의 문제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산모의 몸에 영향을 주어서 요즘 아기들에게 흔히 발생하는 기형입니다. 또는 요즘은 결혼이 늦어져서 아이에게 생겨나게 되는데요. 첫째보다는 둘째 아이의 스킨택이 많은 이유가 이것이랍니다. 스킨택은 기형이긴 하지만 귀의 기능에는 문제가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스킨택은 귀 쪽에 생겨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요즘은 스킨택이 위치가 다양하게 생겨나고 있는데요. 뺨에 있는 경우도 있고 목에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때로는 손과 발에 있는 경우도 있는데요. 아이가 스킨택이 있다면 스킨택 수술로 깔끔히 제거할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아이가 스킨택을 가지고 태어나게 되면 부모님들은 너무 슬퍼집니다. 아이가 크면서 친구들에게 놀림을 받아서 트라우마가 생길까봐 걱정이 듭니다. 빨리 수술을 하고 싶은데 아이가 아직 어려서 수술 중에 잘못될까봐 걱정이 크고요. 수면 마취는 피도 뽑고 한다는데 어린아이가 감당할 수 있을지도 걱정이 되고요. 수술을 했다가 흉터가 나오면 어찌할지 걱정이 듭니다. 지디에스 성형외과의 김창욱 원장님께서는 이십 년간 성형외과 전문의로 진료를 보고 계십니다. 오랜 기간 다양한 케이스의 스킨택 제거 수술을 진료하고 계시는데요. 지디에스 성형외과는 김창욱 원장님 일 인 체제의 병원입니다. 부모님들이 고민하는 부분이 스킨택 제거 시기인데요. 지디에스 성형외과에서는 두 가지 경우로 적정 수술 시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신생아의 경우 백 일쯤이 가장 적절합니다. 너무 어리면 스킨택 수술이 불가능합니다. 백 일이 넘어서면 아기가 수술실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수술이 어려워집니다. 사람 말을 알아듣는 큰 아이의 경우에는 되려 수술이 쉽습니다. 아이의 동의를 얻어서 좋아하는 유튜브를 보여주면서 수술을 진행합니다. 부모님이 함께 동반하기 때문에 좋아하는 과자를 주면서 달래면서 수술을 할 수 있습니다. 수술을 시작하기 전에 귀 주변을 국소마취 주사를 맞는데요. 신생아의 경우 주사가 따끔하게 아파서 울게 됩니다. 마취 후에는 감각이 없기 때문에 수술이 아프지 않습니다. 우는 아이를 잘 달래서 재워주시면 부모님이 아이를 안고 수술실에 들어서게 됩니다. 수술 스케줄을 아이가 낮잠 자는 스케줄에 맞춰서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술 당일은 아이의 아침밥을 굶기고 와서 지쳐서 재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국소마취는 네 시간 유지되는데요. 아이를 잘 달래서 재워주셔야 됩니다. 병원에서는 아이가 잠을 잘 수 있도록 자장가를 틀어드리고 있습니다. 한 시간에서 세 시간 안에 아이가 잠을 자지 않으면 수면 시럽을 사용하여 잠을 잘 수 있도록 유도하고 있습니다.
부모님이 아이를 재우면 아이를 안은 채로 함께 수술실에 동반하게 됩니다. 수술실에 동반하는 부모님은 한 분 가능하시고요. 지디에스 성형외과 의료진이 수술에 집중하기 위함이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동반하는 부모님과 아이에게는 천으로 가리기 때문에 수술하는 장면이 보이지 않습니다. 수술실에 들어서게 되면 스킨 태그 흉부를 절제하게 됩니다. 안에 연골이 들어있는 경우에는 꼼꼼히 제거하게 됩니다. 연골을 제거하지 않으면 스킨 태그이 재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스킨 태그 제거가 끝나게 되면 환부를 봉합하게 되고요. 환부에는 밴드를 봉해드립니다. 일주일 후에 실밥 제거를 하니까 그 기간 동안은 물이 닿지 않게 잘 관리해 주셔야 합니다. 밴드가 떨어지지 않게 관리를 해주셔야 합니다. 실밥 제거 후 이, 삼 일이 지나면 환부에 물이 닿을 수 있습니다. 실밥 제거가 끝나면 모든 의료처치가 끝납니다. 다만 아이의 수술이기 때문에 환부 관리가 되지 않아서 염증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한 달 후 경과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경과 체크 과정은 필수는 아니고 선택입니다. 아기 수술이기 때문에 무엇보다 부모님이 작전을 잘 짜는 게 중요합니다. 수술 전날에는 아이를 목욕시켜주는 게 좋습니다. 일주일간 환부에 물이 닿을 수 없기 때문에 미리 씻겨주는 것인데요. 수술 당일은 아이 아침밥을 굶기는 게 좋고요. 내원하시는 길에 아이가 잠을 자지 못하게 깨워주셔야 됩니다. 마취주사를 맞은 후에 아이가 잠을 자야 바로 수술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큰 아이의 경우에는 아이가 좋아하는 유튜브를 핸드폰에 담아 오시면 좋습니다. 좋아하는 과자를 준비해서 오는 것도 좋고요. 저희 병원에서는 초콜릿과 과자를 구비해 두지만 가끔 떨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디에스 성형외과는 강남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하철 이 호선으로 강남역에 내리셔서 십 번 출구로 나오시면 되고요. 도보 이 분 정도 걸으시면 파고다 어학원, 원진치과, 그리고 화장품 가게가 보이실 거예요. 그 사이길로 들어서서 두 번째 입구로 오시면은 건물의 십삼 층으로 오시면 됩니다. 내원 전에 전화로 꼭 연락 부탁드립니다. 저희 예약해 주셔야 진료도 빠르고 저희도 편합니다. 꼭 연락 부탁드립니다.